안녕하세요. 수달스탁의 최이사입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셨나요? 이천이십 년 일월 십육일 특징주 분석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 체시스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장중에는 이십육, 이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였다가 오늘 종가는 십구 점 오팔 퍼센트로 강한 상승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이 회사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리고 왜 이 종목이 오늘 강한 슈팅이 나왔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시스 같은 경우는 우선은 어, 코스피에 상장한 회사고요. 이 회사는 운송장, 운수장비 섹터, 자동차 부품 섹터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본업을 우선 보시게 되면 자동차의 부속품 및 제조 및 판매 관련 사업을 목적으로 하고 있고요. 이 회사 같은 경우 본업이 아무래도 이 주식시장에서 부각받는 종목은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주식 투자하셨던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어, 체시스는 어, 방역 관련주, 에이아이 관련주, 뭐 최근에는 아프리카 돼지열병 관련주 해가지고 동물 바이오 관련해가지고 주가가 움직였던 종목으로 하는데, 이 회사 같은 경우 원래는 본업은 이 자동차 부품 회사입니다. 이거는 이제 회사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아실 수가 있는데, 이 체시스의 계열사 보게 되면 넬바이오텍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계열사에 지금 체시스 홈페이지에 들어왔거든요. 이 계열사 보시면 넬바이오텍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주 생산품이 우리가 사료 첨가제나 동물용 의약품, 뭐 소독제나 영양제, 그리고 친환경 비료 이런 부분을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에서 부각되는 거는 이 부분이거든요. 이 체시스는 본업은 그렇게 움직이는 종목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정확한 회사 명칭과 회사에 대한 정보는 알고 있으시면 좋기 때문에 한번 가지고 와봤고요. 다시 우선 회사를 보게 되면 이 회사의 본업은 자동차 회사입니다. 하지만 이 주가의 움직임은 동물용 의약품으로 해서 백신 관련주로 많이 움직이는 부분이 있고요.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실적을 보시게 되면 지난 삼 년간 실적 보시게 되면 매출액은 오백오십구억에서 지금 오백오십육억 원으로 보시게 되면 영업이익 부분이 그렇게 막 좋은 부분은 아닙니다. 아무래도 이 마이너스 적자 회사이고요. 당기순이익도 이 마이너스 사십이억에서 마이너스 십팔억, 마이너스 삼십칠억으로 올해는 마이너스 적자가 좀 확대된 회사입니다. 하지만 주가는 다르게 움직이죠. 아무래도 이거는 말 그대로 이 바이오 회사 부분입니다. 결국 이 동물용 백신 관련주로 지금 엮여 있기 때문에 움직이고, 이전에 이렇게 많은 상한가를 갔던 종목은 이때가 아프리카 돼지열병 관련주로 엮여 있었습니다. 이 아프리카 돼지열병으로 엮여 있다 보니까 주가 강하게 상승이 쳤는데, 이렇게 상한가를 많이 가는 종목들은 시장에서 조금 힘이 강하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상한가 간 종목들은 상승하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아, 추세적으로나 아니면 조정을 받아도 다시 한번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여유가 힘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주가가 또 우상향 추세를 계속 이어가고 있죠. 결국은. 결국은 왜 이렇게 우상향 추세를 가는 거는 추세와 이슈가 있기 때문에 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그런 부분이 있다고 보시면 좋고, 오늘 이렇게 강하게 상승이 나왔던 이유는 바로 이 체시스 관련된 기사를 보시게 되면 오늘 이 중국 폐렴간 이 사람과 전염 우려가 있다라는 소식과, 그리고 이 일본에서도 중국 후베이성 우한시에서 발생한 신종 폐렴 환자 처음 확인됐다라는 결 이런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오늘 뉴스까지 나왔기 때문에 주가가 좀 강하게 상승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뉴스를 보시는데 이 종목이 왜 움직였냐 보시게 되면 일월 육일에도 이 호흡기 관련주로 원인 불명 폐렴 소식 확산 소식에 의해서 이 체시스가 주가가 강하게 되었습니다. 이 팔호하고 이 체시스, 결국은 이 뉴스 어떤 재료로 어떤 종목이 강하게 움직이면 그에 관해서 또 그와 비슷한 뉴스, 그와 관련된 뉴스가 나오게 되면 체시스도 이렇게 차트도 결국은 강하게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골든 크로스가 나오죠. 지금 이십일선이 육십일선을 다시 한번 돌파하는 모습, 그리고 오일선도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차트적으로도 이렇게 정배열 차트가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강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종목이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거래량이라고 보시는 건데, 돈이 들어오고 나와서 최근에 또 돈이 들어오고 나와서 빠지는 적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은 다시 한번 주가를 강하게 상승을 나타낼 수밖에 없었던 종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뉴스와 차트와 그리고 관련된 뉴스를 계속 연관해서 보시게 되면 어떤 종목, 어떤 뉴스에 의해서 어떤 종목이 강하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차트적으로도 어떤 차트가 힘이 가는지는 보시, 어, 이렇게 차트적으로도 어느 정도 이해가 가실 수 있도록 어, 최대한 설명을 드렸는데, 이 영상이 그래도 도움이 되셨다고 하거나 그리고 만족하셨다고 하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주식 투자하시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종목에 대한 뭐 물려있는데 힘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서비스 문의 전화 공이 사공삼 공공칠구로 연락 주셔도 되시고요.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검색해서 친구 추가로 수달스탁 해주시고 문의 주셔도 어, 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수달스탁의 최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